안녕하세요. 노가리샘의 삼삼한 삼분썰 정스런입니다. 백 일 세 가지 행복습관 팔십칠 일차입니다. 리얼리티 트랜서핑을 읽게 된 계기가요. 마음을 알고 싶다. 어, 세상을 살면서 삶을 이렇게 이어나가면서 부딪히는 문제들을 잘 해결해내면서 좀 유유히 살고 싶다? 평온하게 살고 싶다? 평정심을 갖고 싶다? 어디든 걸리드, 걸리지 않고 이렇게 푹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하게 그렇게 살고 싶지는 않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책을 읽게 됐어요. 어, 세 권이 시리즈예요. 그래서 세 권을 사고 계속 미루고 있다가 마음이 힘들어지고 삶이 힘들어지니까 집게 되었습니다. 어, 이 책을 한 문장으로 바꾼다면 당신은 자기가 골라 잡은 것을 가진다. 내가 선택한 나의 인생 트랙. 그게 한 문장인 것 같아요. 다는 안 읽었어요. 제가 세 권 중에 일 권 읽고 이 권 중반쯤 읽었는데요. 어, 그래요. 우리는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됐어. 아니면 뭐 내 인생이 그렇지 뭐 이렇게 되게 맡긴다는 듯이, 아니면 계획하지 않은 대로 흘러왔다라고 느끼지만 그 매 순간 순간 순간의 나의 선택들이 지금의 나라는 걸 만들어 온 것 같아요. 진짜 그런 것 같아요. 우연이 되었든 필연이 되었든 어떤 기회가 되었든, 음, 역경이 되었든 말이죠. 그래서 하, 그래서 내가 지금 할 일은 오로지 내가 진짜 마음에 드는 거 골라 잡아 타는 거죠. 왜 마트 같은 데 갔을 때 마음에 안 드는 거 고르진 않잖아요. 딱 봤을 때 마음에 들고 좋은 거, 갖고 싶은 걸 고르듯이 내 인생도 그렇다는 거예요. 음, 한 문장을 그래서 저 영어로 한번 바꿔봤어요. Only one action needed for real life is to pick a great track and enjoy the wave. 그렇다고 생각해요. 어, 그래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거는요. 우리 딸, 우리 딸 이상하네요. 딸, 아들. 각자의 인생 트랙을 각자가 선택해야 하잖아요. 그 아이들 앞에 무수히 많은 가능성이 있고 정말, 음, 셀 수도 없죠. 정말 무한한 가능성의 미래가 펼쳐져 있는데, 그리고 현재가 펼쳐져 있는데, 그것들을 자신의 의지대로 피킹할 수 있도록 놔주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신랑에게도 마찬가지죠. 신랑 앞에 놓여진 많은 가능성, 길, 행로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. 언제든지 바깥할 수 있는. 근데 그거를 아내가 자꾸 이렇게 조정을 하고 끌고 가고 만류하면, 음, 힘들어질 것 같아요. 그리고 서로의 행복을 위한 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오늘도 우리 앞에 주어져 있는 음, 아직 가보지 않은 많은 점들이 지금 있어요. 지금이 몇 시예요? 세 시 정도 됐는데 세 시 일 분에 펼쳐질 미래도 수천, 수만, 수억 가지가 넘는 거예요. 저에게 있어서. 만약에 이 영상을 끈다, 끄지 않는다, 업로드한다, 업로드하지 않는다, 뭐 이런 거 각각각의 선택에 따라서 일 분 뒤에 미래도 달라지잖아요. 그것처럼 우리의 일 년 후, 십 년 후, 내 아이의 오 년 후 정해진 것이 없어요. 음, 우리가 정하는 대로, 아이가 정하는 대로 음, 삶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기회 되시면 리얼리티 트랜서핑 한번 읽어보셔요. 추천드립니다.